안녕하세요. 석종이빠찡코티비 석종입니다. 음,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뭐가 바뀌었지요. 틀 색깔이 바뀌었습니다. 아, 이걸 어떻게 설명할 것도 없는데, 예, 설명할 게 없지요. 자, 이게 원래 있었던 틀, 빨간색. 아이고, 씨. 빨간색. 그때부터 무조건 빨간색이야. 빨간색, 빨간색. 자, 염가에 싸게 나와서 분해도 해볼 겸 해서 하나 샀습니다. 어, 이 보여드릴 거는 산 걸 자랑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분해 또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, 분해해서 뭐 다 떼어보고 그 다음에 셀로도 뭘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 분해하는 영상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나오나? 응. 뚜껑 이렇게 열고 조금 올려야 보이겠구나. 이 기판에 붙은 거 두 개 띱니다. 이거 흰색, 파란색. 자, 두 개 뺐죠. 흰색, 파란색 저기. 그 다음에 위쪽에, 아, 이거 들어야 되겠다. 그냥 가자. 자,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만 뽑습니다. 요거 두 개. 요거 두 개 뽑고, 위쪽에 보면은 누르는 거 있죠. 누르는 거. 양손을 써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를 다시 뒤로 빼고, 지금 했던 거를 누르면 위로 살짝 제끼면 얘가 빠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쓱 떼어서 빼면 얘가 분해가 됩니다. 이렇게 쉽죠? 분해하는 거. 어휴, 밑에만 맞추고, 밑에 구형 맞추고, 다시 요거 살짝 제껴서 이 구형에 맞춰서 이렇게 넣으면 우선 틀은 조립이 됐고, 그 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두 개만 두 개 꽂으면 결합이 끝났습니다.
자, 분해 결합 끝. 톱이나 나올래나? 그리고 전원을 넣으면 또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. 아, 사보니까 이 흰색이 굳이 살려는 마음은 약간 있었는데 싸게 올라왔길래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지난번보다는 훨씬 싸게, 그러니까 기계값이죠. 어차피 운송비는 똑같으니까 기계값만 조금 좀 싸게, 싸게 사봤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은 시간이 안 나서 못하는데 주말에는 원래 있었던 틀을 전부 한번 분해를 해보겠습니다. 떼어낼 거 떼어내고, 저 십자키, 스피커 이런 거 한번 떼어내보고 그것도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주말엔 좀 길게 찍을 거니까요. 자, 그때 봐주세요. 이상 석종이빠찡코티비였습니다.